네, 안녕하세요. 톱스타뉴스 독자 여러분, 배우 이시원입니다. 이번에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에서 이수진 역할을 맡았었습니다. 봄부터 시작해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다 지나 촬영을 마쳤습니다. 어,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같이 노력했던 작품이 방영이 되고 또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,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음, 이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 끝나게 돼서 음, 좀 아쉽기도 하고 어, 빨리 어, 저 배우 이시원도 다음 작품으로 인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이천십구 년에는요, 어, 좀 더 밝고 유쾌한 캐릭터로 찾아뵙고 싶어요. 어, 전에 이수진 역할이 어, 조금 어둡고 감정 고민도 깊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따뜻한 역할로 찾아뵙고 싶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 어, 좋은 일도 기쁜 일도 많을 거예요. 배우 이시원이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